중학교 수학이라고 무시하는 친구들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. 납작해진 코야, 납작해진 코를 납작하게 한번 만들어 볼 텐데, 응? 이거 x값 구해봐봐. 우리가 보면 다 이거 내접 도형이야. 내접하는 도형인데 고등학교 딱 올라왔을 때 막히는 부분에서, 도형 부분에서 막힐 거야. 그러면서 기초가 없다느니 뭐 이런 말이 나올 건데, 이거 기초 쌓는 거야. 연산이나 계산하는 데서 기초가 부족한 현상은 거의 드물어. 도형에서 기초가 부족한 것 같은 느낌을 받는데, 그렇다 해서 돌아가지 말고 그 부족한 부분을 찾아서 공부를 해야 돼. 자, 여기에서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 보조선을 하나 꺼야 돼. 이렇게 보조선을 쫙 긋게 되면, 잘 꺼야 돼. 긋게 되면 여기가 이 사각형이 뭐지? 내접사각형이라는 용어를 알아야지. 내접. 이게 기초야. 내접사각형. 내접사각형에서 기초다 잘 봐라. 마주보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마주보는 대변이라거든. 얘 두 개의 합이 180도라고 했지 저번에. 180도 맞나? 이쪽 보고 있나? 180도. 그럼 봐봐. 여기서 얘랑 얘가 마주보는 거야. 꼭지 좀 잘 봐. 마주보는 거. 110도가 180도라면 얼마 필요하지? 그렇지. 여기 70도라는 거야. 180도 맞잖아. 그럼 여기가 얼마가 남겠나? 125도 빼기 70도로 하게 되면 30도에다가 25도 하면 55도지. 자, 여기서 한 번 더 나와. 더 나와. 뭐 노래 있잖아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여기와 내접 사각형이 또 나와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나온다. 그거 있잖아 노래. 미스터 트로트. 그럼 여기 55도하고 X하고 몇 도가 되더나? 그렇지. 180도라고. 그래서 180도 빼기 55도 하면 5도. 이게 7, 2. 여기가 X가 125도라는 거야. 물론 쉽게 구한 학생도 있겠지만 이 중학교 기초 내용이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 쓰인다라는 거야. 뭐? 내접사각형. 이것을 잘라서 내접사각형이라는 걸 안 개념 안에서, 그 개념 안에서 대각은 180도로 만들고 여기도 180도 만들면 X의 값을 자동적으로 구해낼 수 있다는 문제. 괜찮아. 중3 문제인데 고등학생들에게도 반드시 필요한 개념들이다. 여기까지 할게요.